이렇게 좀 약간 나눠야 될 것 같아요. 이분의 성향이 기본적으로 자존감이 낮은 사람인지 아니면 자존감은 전반적으로 양호한데 순수하게 외모에 있어서만큼만 컴플렉스가 있는 분인지에 대해서 좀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사실 이런 분들하고 비슷한 사연이 뭐가 있게 되는 거냐면은, 저 쇼핑 중독이 있는데 저 어떡할까요? 이렇게 되게 되는 건데, 쇼핑 중독도 저는 사실 쇼핑 중독 자체가 뭐가 문제인가 그 생각이 있어요. 예, 왜냐면 맥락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 거니까. 어떤 사람 같은 경우에는 진짜 물건을 사고 난 다음에 만족도가 되게 높은 사람이 있어. 근데 어떤 사람 같은 경우에는 물건을 사고 났는데 공허함만 더 큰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. 근데 물건을 사고 난 다음에 만족감이 높은 사람은 어떤 거냐? 원래 기본적으로 자기 삶에 대한 만족도가 전반적으로 높은데 자기가 약간 좀 부족한 물건이 있어. 아니면 부족한 아이템이 있어. 근데 그걸 좀 채워 넣어야 되겠어. 그럼 얼마나 기뻐. 나는 어차피 이만큼의 만족도가 높은데 요만큼만 물건을 채워 넣기만 하면은 만족도 높아지는 거야. 그럼 물건 사야지. 근데 전반적으로 자기 삶에 대한 만족도가 되게 낮으신 분인데 그 불만을 해결하고자 어쩔 수 없이 그냥 물건 사신 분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럼 그런 분은 사실 물건 산 다음에도 그 물건 잘 까보지도 않고, 그다음에 물건 사고 난 다음에 잘 쓰지도 않고, 괜히 그 물건을 사고 난 내 자신이 밉기만 하고 이런 일이 벌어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성형을 하느냐 성형을 하지 않느냐는 되게 비본질적인 얘기인 것 같고, 본질적인 얘기는 뭐냐, 이분 스스로에 대해서 좀 자존감이 어떠신지 좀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전반적인 어떤 사회활동 하시는 데 있어서 전반적인 그냥 일상생활 유지해 나가는 데 있어서 자존감이 높으신 분이면은, 자존감이 양호하신 분이라면은 유독 외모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성형하시는 거 좋죠. 예. 좀 더 예쁜 모습, 좀 더 잘생긴 모습 보면 좋지 않나? 예. 기쁠 것 같은데, 거울 막 볼 때마다, 아침마다 막 거울 보고 양치질 할 때마다 되게 신날 것 같은데. 근데 반대로 전반적인 좀 자존감이 낮으신 분이야. 전반적인 자존감이 낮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성형을 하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성형을 하고 난 다음에 오히려 그 공허함이 더 많이 몰려 들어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분은 오히려 본인의 어떤 전반적인 자존감 자체를 끌어올리시는데 줄을 두신 다음에 그 이후에 성형을 고민하시더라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예.